아, 요 강낭콩이, 아유, 강낭콩이 많이 익었습니다. 지금 강낭콩 철입니다. 자, 햇빛이 엄청 강합니다. 그래서 강낭콩 이렇게 주렁주렁 열어서 발그랗게 익었습니다. 자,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. 강낭콩 수확하기가 시작 됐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노랗게 가을에 그 나락 익듯이 강낭콩도 이렇게 노랗게 되어 갑니다. 하루하루가 노란 빛이 다르게 노랗게 되어 물들어 갑니다. 예. 자, 검은 강낭콩, 빨간 강낭콩, 저 호랑이 무늬 강낭콩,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섞어져 있습니다. 섞어져. 예. 그래서 익는 속도가 제일 빠른 게 빨간색, 검정색, 저 호랑이 무늬는 제일 마지막으로 익네요. 예. 자, 이것도 호랑이 콩인데 지금 어제도 땄는데 강낭콩 밭에 와가지고 어제보다도 오늘은 더 많이 익은 것 같아요. 예. 매일매일 빨리 익는 것부터 수확을 해야 되겠습니다. 예. 자, 요 강낭콩 밭은 강낭콩, 예, 수확해 내고 하면은 이제 그 8월 말이나 되면은 배추, 김장 배추, 무, 잔파, 대파는 이제 다 심어져 있고요. 예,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예. 한 이번 주 안으로 강낭콩을 다 수확될 것 같아요. 조금 한 보름 늦게, 일주일 늦게 심은 것도 한 5일 정도? 5일 안에, 일주일 안에 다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좀 일찍 심은 것이 알이 많이 들어 있는 것 같아요. 예, 날이 더우니까 열기는 많이 열었는데 늦게 심은 거는 열기는 많이 열었는데 안에 알이 차지 않고 바로 쭉쟁이라 해야 되나? 쭉쟁이처럼 해가지고 햇빛이 강하니까 많이 마르고 있네요. 자, 강낭콩도 서리만 안 맞으면은 일찍 심어 가지고 일찍 수확하는 게 더 수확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먼저 일찍 심은 거는 이렇게 많이 열었습니다. 나무가 지금 쓰러졌습니다. 쓰러졌어. 너무 많이 다녀 가지고 강낭콩이 쓰러져 가지고 약간 넘어져 있었던 거거든요. 자, 그러고 보름 뒤, 한 20일 뒤에 심은 거는 지금 날이 너무 강해 가지고 그 알찬 거는 많이 없고 막 열기는 많이 열었는데 그 알이 깍 차지를 못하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강낭콩도 서리 때문에 일찍 못 심었는데 서리를 피해서 조금 일찍 심는 게 수확량이 많답니다. 자, 강낭콩 수확해 가지고 강낭콩 떡도 해 먹고 밥에도 넣어 먹고 강낭콩 조림도 하고, 예, 식물성 단백질, 예, 자, 어린애부터 노인네까지 부담 없는 단백질 섭취 강낭콩입니다. 예. 주부일상텃밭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강낭콩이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. 지금 이거 셀 수도 없네요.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. 예, 얼룩 강낭콩. 이게 지금 한 포기가, 두 포기네요. 두 포기. 두 포기에 강낭콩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. 요건 좀 일찍 심었거든요. 혹시나 서리가 오면 어떻게 할까 걱정했던 그 고랑이거든요. 그런데 서리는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아요. 조금 약간 약하게 서리가 왔어요. 예. 그렇게 시기를 잘 맞추면은 이렇게 강낭콩이 주렁주렁 열린답니다. 예. 지금 햇빛이 엄청 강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알이 연걸어지는 그 단계입니다. 예. 햇빛 보고 알이 꽉꽉 차는 단계입니다. 예. 와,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예. 약간 분홍, 짙은 분홍색. 강낭콩, 그 얼룩 강낭콩하고 또 검정 강낭콩, 빨간 강낭콩, 그 콩씨를 원래 섞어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밥에 세 가지 섞어 가지고 밥에 넣어 먹지 않습니까? 제가 씨를 놔둘 때 굵고 좋은 것만 남가 놨다가 저 얼룩 강낭콩은 얼룩 강낭콩대로 개리 가지고 심고, 검정은 검정대로 개리가 심고, 빨강은 빨강대로 개리 갖고 심어서 하니까 익는 속도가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강낭콩 심을 때 세 가지를 같이 섞어 가지고 심으면은 검은 거 빨강색이 먼저 있고 얼룩 강낭콩이 뒤에 있거든요. 그래서 섞어가 하니까 강낭콩 따기도 아주 여러 번 따야 되고 개리 가지고 그 얼룩은 얼룩대로, 검정은 검정대로, 빨강은 빨간 것대로 개리 가지고 고랑을 딱 따로 해 가지고 심으면은 수확하기도 한 두 번만, 한 두서너 번만 따면은 끝날 것 같은데 섞어가 하면은 여러 번 매일 따야 될 것 같아요. 예. 저는 2026년도는 얼룩콩은 얼룩콩대로 몇 고랑 심고, 검정 강낭콩은 검정 강낭콩대로 몇 고랑 심고, 빨강은 빨강대로 몇 고랑 심고, 이렇게 해가지고 수확할 때 조금 한 두 번이나 세 번에 끝나도록 그렇게 한번 심어 봐야겠습니다. 제가 따보니까 익는 속도가 다 각자 달라요. 색깔별로 검정도 좀 빨리 익는 것 같고 빨강 빨리 익고, 얼룩 강낭콩 여기 있는 얼룩 강낭콩이 제일로 늦게 익는 것 같아요. 딱 개리 가지고 씨를 시간 날 때 개려 놨다가 그렇게 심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작년만 해도 저는 섞어 가지고 막 심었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올해는 제가 그 얼룩 강낭콩은 얼룩 강낭콩대로 이렇게 심었더니만 한 포기에 두 포기에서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 이렇게. 예. 이것도 약간 요게 뭐 하나 섞이긴 섞였네요. 요거. 게린다 게리도 이게 뭔가 한번 보자. 아, 이또 맞네. 강낭콩이네. 얼룩 강낭콩이네. 매 익어서 색깔이 이렇구나. 아, 예. 예. 자, 얼룩 강낭콩은 얼룩 강낭콩대로 심고, 검정은 검정 강낭콩대로 심고, 빨강은 빨강대로 심고, 고랑을 그래 정해 가지고 분리해가 심는 게 생육에도 좋고 수확하기도 좋고, 예, 키도 다 다릅니다. 이 얼룩 강낭콩이 키가 제일 크고, 그 다음에 빨강, 검정이 키가 제일 작아요. 예. 자, 키도 차이가 있으니까 다 개리 가지고 좀 수고스러워도 시간 날 때 개리 놨다가 심는 게 작물한테도 좋고 우리가 수확하는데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주부일상텃밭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